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많이 힘드셨죠? 오늘 부활절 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이천이십 년도 부활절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 무덤에 머물러. 찬송가를 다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일 절을 부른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동영상을 멈추시고, 어, 삼 절까지 다 은혜스럽게 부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불러드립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에, 오늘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특별히 팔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부활의 메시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아, 이천이십 년도 부활절은 참 어려운 가운데서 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염려와 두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력입니다. 감염력. 중국을 넘어서서 한국, 일본을 넘어서서 이제 전 유럽을 강타하고 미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자가 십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참 무서운 속도로 전파되어지고 있지요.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드려지는 부활절 예배는 더 한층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첫 번째 주제는 아, 주님께서 정말로 부활하셨느냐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활의 증거를 몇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부활의 증거를 크게 네 개로 잡아본다면 하나는 천사들의 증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갔을 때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천사가 그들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을 했냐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했습니다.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천사들의 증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활의 증거는 빈 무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계속해서 보면 와서 그의 누우셨던 것을 보라. 다시 말하면 그가 안 계시는 빈 무덤을 보라는 것입니다. 예, 시체가 없는 빈 무덤입니다. 누우셨던 것을 보라. 예, 빈 무덤, 시체가 없는 무덤, 빈 무덤이 부활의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증거는 뭐냐면 그 당시에 보았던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몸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을 게바에게도 보이고 열두 제자에게도 보이고 오백여 많은 형제들에게도 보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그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살아있다 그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바로 증인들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천사들의 증언입니다. 살아나셨느니라. 그리고 빈 무덤입니다. 누우셨던 것을 보라. 그리고 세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 많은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증거가 있는 것이죠. 아마 이렇게 질문하고 싶은 성도들이 있을 거예요. 목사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도 계시겠죠. 그냥 뭐 신앙생활 해도 되죠. 꼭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신앙생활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예, 중요하죠. 왜 중요한가 하는 것을 성경 구절 두 개를 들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죠. 그리스도께서 만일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파하는 복음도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도 헛것이라는 것이죠. 이 헛것이라는 것은 어, vain이라고 하는 단어로 써져 있는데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소용이 없는, 무가치한, 또 무의미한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 중반에 보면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그저 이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 같으면 우리는 더 불쌍한 자다 이겁니다.
우리는 전하는 복음이 헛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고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 불쌍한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지고 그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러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 앞에 두 종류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 종류의 사람은 부활을 믿는 자들입니다. 두 번째 종류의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가? 그들의 삶의 특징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부활을 믿는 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의 특징은 뭐냐면 기쁨이요, 소망이요, 그래서 삶의 열정이 있고 하나님의 일에 충성을 다합니다. 왜입니까? 자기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은 것입니다. 그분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삶의 열정이 넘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일에 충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죽음도 초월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어, 사도 바울의 그 고백 중에 이런 고백 여러분 아실 줄 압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했습니다. 복음 전하는 일을 마무리 짓는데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생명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노라. 왜 그렇습니까? 복음에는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죽음도 초월하게 되죠. 두렵지가 않게 됩니다. 그런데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가? 반대죠. 염려와 근심, 두려움. 왜죠? 도와줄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 살아가야 되니까 그런 것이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마리아가 가서 예수님의 함께하던 사람들의 슬퍼하고 우는 것 중에, 울고 있는 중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슬퍼하고 울고 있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왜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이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려니 늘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갈등을 많이 하게 됩니다. 흔들리는 거죠. 예, 헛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헌신을 해도 헛된 시간을 보내고 있지는 않은가 하고 갈등합니다. 그리고 헛된 수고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갈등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날들이 계속되어지다 보니 형식주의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 빠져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외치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다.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다. 그러니 흔들리지 말고 견고히 서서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천이십 년 오늘 드리는 부활절 예배로 인하여 나의 신앙을 한번 하나하나 점검해보고 부활신앙으로 다시 한번 무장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부활의 증거를 가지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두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부활의 메시지가 뭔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매년 부활절 예배를 드리며 부활절의 예배의 부활절 예배 메시지, 부활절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부활의 메시지는 사람이 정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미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그 하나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와 만나는 사건을 통해서 첫 번째 메시지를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배 오른쪽에 그물을 던져 보아라. 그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백쉰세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초청하셨지요. 조반을 함께 먹자. 함께 조반을 먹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질문합니다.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할 때 베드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십니다. 세 번을 질문했고 세 번을 대답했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베드로야, 나의 양을 먹이라 했습니다. 나의 양을 먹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신앙을 신앙의 자리, 사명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베드로야, 너는 여기서 고기 잡을 사람이 아니야. 내 양을 먹여야 돼. 신앙의 자리로 돌아와야 돼. 사명의 자리로 돌아와야 돼. 돌아오라는 것이죠. 그래요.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봉사의 자리, 직분의 자리를 잘 지키는 거예요. 신앙을 회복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명의 사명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지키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주는 우리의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주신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라 하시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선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더 확장하라는 거예요. 세계 비전을 이루어가라는 거예요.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누가 신앙을 회복하고 사명을 붙잡고 그래서 교회를 지키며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며 선교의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습니까? 재력가입니까? 돈 많은 사람? 아니에요. 돈 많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권력가입니까? 아니에요. 권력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주님 오시는 그날 상급의 기준이 어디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제 상급의 기준은 다른 데 있지 않고 바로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기까지 주신 부활의 메시지 그 두 가지. 인간 신앙을 회복하고 사명을 부여잡고 교회를 지키고 그리고 영혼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나라로 많이 인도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삶을 살았느냐? 그 두 가지 부탁했잖아요. 내가 부탁한 것 두 가지 했느냐? 내 양을 먹이라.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라 하시다. 이 두 가지를 했느냐? 이것이 상급의 기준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날 상급의, 상급의 기준. 주님께서 나를 만나면 내가 마지막 오면서 내가 너에게 말한 것 이 두 가지 했느냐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천이십 년 이 특별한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 말씀 부여잡고 하나하나 내 신앙도 점검하여 회복하고 그리고 사명도 다시 한번 부여잡고 그래서 내 교회를 지키고 더 나아가서는 세계 비전, 영혼을 살리는 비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비전, 선교의 비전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 주시는 상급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세상 사는 동안 주님의 은혜는 없는가? 그렇지 않죠. 이 세상 사는 동안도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한 것 다 가르쳐 지키게, 지키게 하라. 행하게 하라. 예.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라. 복음을 전하라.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라 한 것을 지켜 나갈 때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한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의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성도들과 함께해 주십니다. 함께해 주신다는 건 무엇입니까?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말론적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 상급도 예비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는 은혜, 바로 이런 은혜가 오늘 부활절 예배를 드리며 부활의 메시지, 이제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한 부활의 증거를 가지고 부활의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신앙도 회복하고 또 사명도 부여잡고 그래서 내 교회 내가 지키고 더 나아가서는 선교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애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늘 그 큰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서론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전파력의 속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 속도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복음이 전파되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두려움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복음을 통해서 희망과 그리고 소망과 삶의 열정을 다시 한번 회복해드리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특별한 이천이십 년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부활의 증거를 마음에 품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내 신앙 회복하고 사명 부여잡고 그래서 주님의 피값 사신 교회를 지켜내며 그리고 교회를 통하여 주신 세계 비전, 영혼을 살리는 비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비전, 그 비전을 위해서 달려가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 세상 사는 동안도 도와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 큰 상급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교통 역사 축복 인도하심이 오늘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하며 내가 부활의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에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지체들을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에, 오늘 부활절 감사예배 교회에서 나와 교회 나와 드리는 여러 산돌의 지체들, 또 가정에서 드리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 정말 예배 드리듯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듯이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절 감사 예배로 인하여 다음 주부터 가급적이면 이제 회중 예배, 교회에서 모이는 예배로 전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